날씨가 많이 더워가지고 그렇죠. 수요 예배 나온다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일 끝나고 바로 또 집에 가서 쉬고 싶고 또 시원한 샤워하고 나면 또 교회 온다는 게 참 어려운 그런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경 인물에서 보면 인내하면 생각나는 사람들 있죠. 혹시 누가 있을까요? 욥 하겠죠. <laughs> 오늘 본문이 욥이라서. <laughs> 예. 신약에서는 누가 있을까요? 신약에서는, 구약에서는 욥이 있다면 신약에 인내하면 생각나는 사람, 예. 뭘 하시는데 <laughs> 저는 바울이라고 좀 생각이 많이 들어요. 바울 같이 매도 많이 맞기도 하고 바다에서 또 배가 무너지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막 채찍도 맞고 그런 시간들을 보냈지만 그래도 끝끝이 자기의 또 신앙을 잘 지키는 인물하면 바로 바울 이렇게 할 수 있고, 구약에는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많은 것을 많이 누렸지만 갑자기 그것들이 하나 한순간에 무너지는, 또 재산이 사라지고 또 가족까지 힘들어지는 그런 강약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 하면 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욥기 29장은 이제 현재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욥이 번성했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살고 있었던 그 시대를, 고난의 그 이전의 시대를 한번 삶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는 과연 무엇일까라고 한번 회상해 보는 것이 오늘 욥기 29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면서 또 현재 나의 모습과 앞으로의 미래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욥기 29장에서는 어떠한 사람으로 내가 어떠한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욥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회상하는 그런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제목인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단순히 경건을 하는 것에, 경건으로 사는 것에 넘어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살아가는 적극적인 실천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에게는 오래된 자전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자전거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고장이 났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새 자전거가 있어서 싱싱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었는데 이 아들은 이제 고장나서 바퀴도 잘 굴러가지 않아서 새 자전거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저에게 새 자전거를 하나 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은 새 자전거로, 좋은 자전거로 잘 타고 다니는데 저는 잘 달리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께서는 아, 새 자전거 하나 사줘야겠다 라고 먼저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바로 사주지 않으시고 아들이 이제 막 간절한 눈빛으로 막 조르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 마음 가운데는 당장이라도 지금 사주고 싶지만 그냥 교육적인 이유로 인해서 잠시 한번 기다려보게 됩니다. 이 아들이 어떻게 하나 봅니다. 이 아들은 더욱더 간절한 모습으로 이렇게 막 이야기하고 애교도 부리기도 하고 또 때로는 막 쪼르면서 막 화를 내기도 하면서 아빠 왜 안 해줘요? 막 이렇게 하면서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마음에는 간절히 기다리다가 얻게 되면 아마 그 자전거를 더욱더 소중히 여길 것이다 라는 마음이 가득 찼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좀 며칠 정도 더 기다려보게 됩니다. 며칠 동안 아들은 아빠에게 애교도 부리고 울기도 하고 막 떼를 쓰기도 합니다. 애를 씁니다. 결국 아버지의 마음속에서 아, 이제 딱 3일 후에 이거를 사줘야겠다라는 마음을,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제 아들이 결심하자마자 아들이 아버지에게 조르지도 않고 그냥 포기해버리고 그냥 말았습니다. 그냥 조르지도 않고 포기한 채 그냥 조용히 그냥 지냈습니다. 결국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이 아들에게는 자전거가 손에 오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도 조금은 닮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막 구했던 그 우리의 기도가 중간에 내가 지쳐버려서 또 포기해버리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주실 뜻을 가지고 있었지만 우리가 그때까지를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내려놓는 경우가 없었는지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만큼 참 어렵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쉽지 않은 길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겠습니까? 인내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그 욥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어떠한 삶인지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은 단지 자신의 경건만을 지키는 데 머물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그는 이웃을 돕기도 했고 불의를 보면 바로 잡기도 했습니다. 또 공의를 세우기도 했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욥은 실제적으로 실천적으로 살았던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삶이 항상 화려하고 승리로만 가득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실패를, 때로는 오해를 삼기도 하고, 때로는 외면을 겪게 되면서 세상 사람들 눈에는 실패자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욥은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결국 승리자의 삶을 완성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21절과 22절에서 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번역에 보면 나의 말이 그들에게 이슬 같았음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침 이슬은 살아있는 풀잎 위에만 맺히게 됩니다. 욥의 말은 바로 생명을 전하는 그런 말이고 영혼을 깨우치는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 속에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고 죽어가는 영혼에게 소망을 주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욥은 평소에 그의 말과 삶이 사람들에게 희망과 생명을 주었다고 이렇게 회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22절 말씀 한번 다시 보자면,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욥의 말은 그저 지식이나 정보 그냥 전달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삶을 변화시키는 말이 바로 욥의 입술로 나왔던 말이라는 것입니다. 한 목사님이 병원 심방을 다녔을 때 이야기입니다. 오랫동안 투병 중인 성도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분은 모든 치료를 이제 포기하고 식사도 거절하면서 또 삶의 끈을 놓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침묵 가운데 조용히 그 성도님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당신의 기도를 필요로 하십니다. 이 말 한마디에 이 성도님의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다시 일어나서 식사를 하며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그 말 한마디가 때로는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을 통해서 이슬처럼 생명을 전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말로 전하며 말로 위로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걸어가야 할 언어의 사명이고 소통의 사명이라는 것을 이 말씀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의 말이 사람을 죽이고 남을 비방하고 질투하고 또 원망하고 시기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로 통하는 말이 사람을 살리고 이슬처럼 생명을 전하는 말, 위로의 말, 감사의 말, 기쁨의 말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입술의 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로 행동으로 복음을 증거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욥은 또한 도움이 필요한 자를 외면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니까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욥은 사람들이 자신에게서 위로와 힘을 얻기를 기다렸고 욥은 실제로 그것을 사람들에게 제공한 사람이 바로 욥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노숙자들이 있었습니다. 노숙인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따뜻한 도시락을 나눠주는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비가 오거나 또 눈이 와도 빠짐없이 나가서 따뜻한 도시락을 건네면서 집사님께서 노숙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어느 날 한 노숙인이 그 도시락을 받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사실 당신의 도시락보다 따뜻한 것은 바로 당신의 말이었고 당신의 손길이었습니다. 라고 이 집사님에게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복음은 그냥 입으로만 사실 전해지는 건 않습니다. 손과 발로 함께 움직일 때 비로소 복음은 전해지게 됩니다. 욥은 손과 발로 이웃을 도왔고 또 말과 마음으로 그들을 위로했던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단지 성경 말씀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동으로 증거하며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 그리고 우리의 나눔, 우리의 섬김이 곧 우리 복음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기도와 위로의 삶을 살아갈 줄 알아야 합니다. 욥은 단지 말과 손발로만 돕는 대로 그치지 않았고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위로하는 자가 바로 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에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의지할 없을 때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바로 욥의 미소 하나, 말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도와주는 사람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지혜로운 조언자로 머물지 않았고 위로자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25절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치 전쟁터의 지휘관처럼 또한 장례식의 위로자처럼 슬퍼하는 사람 곁에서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마음을 달래줄 줄 아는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어느 한 청년이 부모님이 갑작스럽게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게 돼서 큰 충격에 빠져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와서 모두 위로해주고 또 연락을 하고 했지만 어떠한 말로도 그 청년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 친구는 그냥 그 청년 옆에 조용히 그 청년 집 앞에서 찾아와서 말없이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친구의 존재만으로 이 청년은 큰 위로가 되었고 또 그러면서 이렇게 그 청년에게 같이 앉아줬던 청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날 너는 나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도 내 마음을 가장 많이 만져줬어. 때로는 우리의 말보다 존재가 또 논리보다 공감이 더 큰 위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때로는 말로 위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행동으로 섬기기도 하고 때로는 침묵으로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우리의 손과 발이 부지런히 움직인다 해도 우리의 능력에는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물질로 우리가 돕고 시간을 내어서 섬기기도 하고 정성을 다해서 어느 순간 하지만 지치고 넘을 수 없는 하나의 벽, 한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고 그 사람에게 위로하는 것입니다. 어떤 자매가 오랫동안 취직을 하지 못해서 늘 좌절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가족들에게는 너무 가족들이 걱정하여서 취직되지 않은 것을 말하지 못하고 또 비밀로 하고 매일 아침에 집에서 출근을 한 것처럼 집을 나섰다가 다시 돌아온 날도 있었습니다. 취직이 잘 되지 않아서 이제 아유 나는 이제 안 되겠다, 이제 일을 그만 알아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교회의 지체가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매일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고 구체적으로 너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있어. 그 말 한마디에 그녀는 큰 힘을 얻었고 그 후에 잘 준비하여서 3개월 만에 자신이 원했던 그 직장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문제를 우리가 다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 위로하는 사람, 함께 있는 사람은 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욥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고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바로 그런 방향성을 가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전하고 돕고 위로하고 기도하는 삶, 그것이 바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삶이 복음을 증거하고 행동으로 돕고 위로하며 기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가 더 한 가지 더 깨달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기대와 하나님의 계획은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본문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해 보면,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어지지 않았노라 라고 옛날을 회상합니다. 욥은 자신의 인생이 평탄하게 끝날 것이라고 사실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건강하고 부유하고 존경받으며 하나님께 특별히 칭찬까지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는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말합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욥은 옳고 선하게 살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의 예상과 조금은 달랐습니다. 그에게 찾아온 고난은 인간의 눈으로 보면 참 불합리하고 가혹한 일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더 깊은 영적인 자리에 이끄시기 위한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어느 집사님이 30년 동안 운영한 사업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남들보다 더 정직하게 운영해왔고 모든 사람에게도 신뢰를 얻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사업장 가운데 화재가 일어나서 그 사업장이 전소가 됐고 이후에 본인의 건강까지도 많이 악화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그가 기도 중에 이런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내가 새롭게 짓겠다. 내가 쌓는 집이 아니라 바로 내가 세운 반석 위에 너를 세우게도록 하겠다라고 그런 음성이 들렸다고 합니다. 그 집사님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선교사로 한번 헌신해 봐야겠다라는 마음을 결단을 가지고 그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삶을 허물고 다시 세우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더 크고 더 깊기 때문입니다.
욥은 고난 가운데서 비통해했습니다. 자신이 돕던 사람들조차 그들을 외면했고 온몸은 병들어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말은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끝까지 한 가지 잘했는데 바로 하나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무너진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욥기 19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욥은 철저히 무너졌지만 끝까지 소망의 끝을 놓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에게 이전보다도 더 큰 복으로 회복시켜 주시게 됩니다. 일본의 우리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그 폐허가 된 땅 한가운데서 한 송이의 꽃이 피어났다는 그런 소식을 예전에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든 것이 죽은 것 같은 그 땅에도 생명은 자라나는구나. 욥의 삶도 그러합니다. 완전히 무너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생명을 피워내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군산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때로는 욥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 우리는 이대로 끝까지 잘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고 내 안에 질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관계에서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실패가 우리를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눈에 보이는 안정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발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욥처럼 끝까지 주님의 뜻을 구하고 소망을 놓지 않으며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위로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때로는 예기치 못한 고난과 실패가 찾아올 때가 있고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욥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신뢰하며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생명을 전하며 지친 이웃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계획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늘을 소망하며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